요즘 비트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칠백억 달러로 개당 약 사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전망에 대해서는 의견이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한화자산운용은 최근 가상화폐 정보 포털 쟁글과 함께 비트코인 가치평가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각 금융기관과 기업들은 비트코인의 가격 성장에 대해 저마다 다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제이피모건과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비트코인의 가격 잠재력이 크다면서 최대 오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반대로 유비에스와 한화자산운용은 대체코인의 지속적인 등장과 규제환경 변화로 비트코인의 가치가 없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합니다. 비트코인의 가능성을 믿는 기관과 투자자는 비트코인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당장 캐서린 우드나 빌 밀러 등 유명 투자자와 테슬라, 넥슨 등 국내외 대형 기업이 비트코인 보유를 시작했고 다수의 투자자들이 피델리티와 게베레 그룹 설문조사에서 재투자 의향을 밝힌 상황입니다. 그러나 워런 버핏과 나심 탈레브 등 일부 투자 전문가는 비트코인을 처분하고 있다면서 여전히 회의적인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이 오른다면 언제가 가장 비쌀까요? 피델리티는 자원의 희소성으로 평가했을 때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에 가장 높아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베네수엘라와 터키 등 일부 국가에서 법정 화폐 용도로 활용되면서 소위 디지털 금으로 보는 시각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최대 보유량이던 이천백만 개에서 신규 공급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어 금과 같은 희소성과 불변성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시장 잠재력을 알아본 아이티 기업들은 너도나도 비트코인 결제 방식을 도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자산운용은 이번 리포트를 통해 비트코인이 가치가 있는 자산인가에 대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